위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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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트티비. 안녕하세요, 무적되는 위트입니다. 여러분, 디비전 쓰리에 자주 사용되는 히트가 무적이 되는 방법이 있다는 걸 아시나요? 사용하기 쉽고 강한 히트가 무적이 되면 진짜 누구나 날아다닐 수 있을 텐데 오늘은 제가 히트로 무적이 돼봤습니다. 가만히 서서 편하게 때렸는데 한번 보러 가시죠. 뾰롱.
아, 고속 부서 어떻게 하면
아, 안 떴잖아.
아, 안 떴는데? 아, 진짜 다시 할까? 에바야, 나 지금 공격력 증가 떴어. 제일 안 좋은 거.
아, 이, 이, 일란데.
아, 저 개화나네.
와, 잠깐만. 잠깐만.
민설만 죽냐?
진짜 어디 아니, 어떻게 이게 이렇게 되냐,
죽냐?
어?
진짜로.
에이? 오케이, 민설님 한번 살려줬으니까 제가 나중에 팀킬 한번 참아드릴게요.
네, 그냥 살리지 말걸. 아, 와, 잠깐만. 와, 이거를 내가 왜 살리겠다고?
<laughs> 아, 예?
아, 진짜.
뭐라고요?
아니, 이, 와, 잠깐만.
에이?
아,
에이? 어?
아, 죄송.
뭐야?
뭐야, 저거.
뭐야 뭐야? 아, 살기 싫다 그건, 그런 건가? 야, 근데 진짜 아, 다시 하기 마렵다.
난 좋은데?
개병들이니?
왜?
개병들이.
아, 실수! 아, 실수!
뭐가 실수야?
어떡해!
아, 미안. 아, 나 진짜 미안.
너 고속 부서, 전설.
어떡해.
아, 진짜 미안.
너 고속 부서.
<laughs>
어, 잘 봤어요.
아, 뭐해? 에이?
아, 아, 진짜 누구냐?
아니, 아이, 아이, 와, 영웅이 어떻게 사는 거야?
야, 누구냐?
와, 이거 씨, 쳤어야 되는데. 와,
오.
난,
어, 잠깐만.
어우, 잘 피하는. <laughs>
애매한데 되게?
와, 죽을 뻔했네. 와, 진짜.
어.
에이? 와, 잠깐만.
어.
오!
오.
어, 야, 확실히 절반 정도다.
와, 와, 체리야, 잘 잡고 있어야지.
우와, 씨.
혹시 뜬 사람 몇 퍼센트예요?
저요. 지금 십오 퍼센트, 십오.
요! 감사합니다, 판매상. 힘내라! 어, 야, 여기서 해야겠다.
어?
왜?
어, 공격 마, 맞으면 돼, 맞으면 돼.
어?
맞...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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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슬 완성되는데?
아, 잠깐만, 잠깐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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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저또 맞대, 저또 맞대. 오케이, 지금이야.
오, 근데 잘 버틴다.
어, 야, 나 힐까지 찍으면은 개사기겠는데?
오.
인정?
오, 그러겠다.
어? 야, 나 방금 뎀감을 안 고르고 힐을 골라버렸다, 자heal. 근데 이것도 괜찮겠지?
커맨더가 힐 안 줘가지고 죽었다?
빠졌잖아, 이거는.
아, 커맨더가 진짜 힐을 안 주냐.
아니, 저기요.
그게 안 뜨냐? 야, 큰일 났다.
우리 일단은 안개전설.
얘들아! 얘들아!
저는 빼고요. 오, 뭐야.
얘들아! 얘들아! 살려줘!
뭐야, 뭐야, 뭐야.
야, 힐 줘, 힐 줘, 힐 줘, 힐 줘봐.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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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나 유대감단에 있어, 지금.
오케이, 좋아, 오케이, 좋아. 오케이, 오케이. 나 맞아볼게.
오, good, good.
어, 좋아, 좋아, 좋은데?
아니, 근데 약간 거시기 하다잉? 근데 십 초 남았어요?
어이구.
십 초 남았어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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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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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십 초?
Let's let's
십 초 남았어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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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 멈춰, 멈춰.
어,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보스는 좀 많이 아픈데?
한 번만 더 맞아봐요. 아닌데? 괜찮은데?
아, 뭐야, 안 받은 거였나?
제가 버프를 안 주고 있긴 했어요.
아, 이런 빡대가. 안 되겠다.
우와,
아이고, 아이고, 우리 승이 던진다, 승이 던진다.
어, 잠깐만. 숭이님 어디 갔어?
어이,
아이고, 잠깐만.
아이고, 아이고, 다 던진다, 다 던진다.
와, 잠깐만.
내가 살려줄게.
아니, 아니, 하지 마.
내가 살려줄게.
<laughs> 왜 저래?
살려준대도. 야, 근데 못 깨겠는데?
아니, 아니, 아니,
그러니까 못 깨는 거
우리,
아니, 아니.
아니야?
우리 너무, 너무 죽어가지고 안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괜찮아, 괜찮아. 이미 망했어.
아, 이미 망했어.
어, 이거야?
망했어.
야, 이십, 이십오 초인데, 이제?
맞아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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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그 버프 좀 줘, 버프 좀 줘.
졌어요.
어? 어, 뭐야?
와, 정말 나쁘지 않은데?
야, 괜, 야, 피가 차는데?
잠깐만, 이거 잘해봅시다.
야, 진짜 이거 각이야. 이번 판 각이야, 진짜로.
어,
어, 맞아봐, 이거. 맞아봐. 아, 이거 엿다 하지 말고.
우리는 안 돼. <laughs>
<laughs> 아니.
잠깐만, 너무 무서운데요?
홀리 쉣.
맞아봐, 맞아봐. 괜찮아. 맞아봐, 맞아봐.
야, 졸라 간지러워. 야, 졸라 간지러워. 야, 졸라 아파, 졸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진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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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커맨 똑바로 안 해?
아니야, 저기, 아니, 저기, 저기 뒤에, 아우.
힐 줘야지, 힐 줘야지.
커맨더는 저한테 버프, 버프 줘야지, 버프
알겠어요, 알겠어요.
뭐 하는 거야?
줘야지.
아이, 스미마센, 아이, 스미마센.
힐 줘야지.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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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미마생 해야지. 야, 나 좀 한번 맞아볼게.
와, 진짜.
우와, 와.
와, 너무 무서운데?
야, 야, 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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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버프만 줘, 버프만 줘.
버프 어디 있는데? 아이,
디 얼굴.
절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아이, 힐 줘요?
아니야, 필요 없어요. 어, 힐 줘요. 지금 줘요.
아니,
아, 나, 나 김치. 오케이. 야, 데미지 줘봐, 데미지 줘봐, 데미지.
아, 이거 돼?
뭐야, 이걸.
누구 거야? 내 거다. 아니다. 내 거다.
야, 나 그거, 나 그거 줘, 나 그거 줘.
아니다.
아, 그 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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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다서가.
뭐? 힐? 아니야, 아니야.
조져!
제자!
죽여줘. Good!
야, 일단, 야, 복사기 먼저, 복사기 먼저. 야, 전설, 나 전설.
야, 나 힐까지 떴다. 미쳤다. 야, 일단 다 전설이지.
응. 응.
어.
오케이.
나이스, 저거 맞으면서 해.
야, 야, 그 내놔, 그 내놔. 야, 야, 그 민, 민딱이.
어, 야, 잠깐만, 너무 잠깐.
야, 나 먹혀볼게, 나 먹혀볼게.
안, 안 닳는데, 뭔가?
먹혀, 먹혀, 먹혀봐.
와, 이 진짜 내가 먹혔잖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야, 저, 저 먹히고 싶은데요, 선생님?
나비.
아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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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좀 제발 살려줘.
살려봐.
야, 제가, 제가 먹히고 싶은데.
잠깐만, 제발 살려줘.
어, 먹혔다, 먹혔다. 야, 나 근데 버프가 안 들어왔어.
아, 잠깐, 선생님!
얘들아, 나 버프가 안 들어왔어.
지금.
얘들아, 버프가 안 들어왔어.
아, 조졌냐?
저 먹히면 안 될 것 같고요. 생각해보니까, 생각해보니까 딜러가 저밖에 없네요.
<laughs> 그렇네.
아, 자꾸 봤냐? 아,
어, 뭐냐, 뭐냐, 뭐냐.
뭐야 이거?
어, 뭐냐, 뭐냐.
와, 진짜 잠깐만, 벽 좀!
야, 공격이 안 되냐, 공격이 안 되냐.
아, 야,
<laughs> 공격이 안 되냐고.
야, 벽 좀, 잠깐만.
얘들아, 안 돼.
일이 안 들어.
아, 잠깐만. 영웅이 안 돼! 아, 잠깐만, 어떡해?
배달 삼이
와, 뭐 하는 거야?
와, 좆됐다!
뭐 하는 거야?
보시면 안 되는데?
아, 조졌냐?
<laughs> 아, 조졌냐?
아니, 잠깐만.
문제가 뭐냐?
이거 위트 탓이야.
야, 한번 침
절로 가네.
아, 뭐, 내 똥 맞았다, 똥.
맞아볼까? 침 맞아볼까?
똥 맞, 똥 맞았다.
똥 맞아볼게.
어?
가자, 그냥.
기다려.
<laughs>
어, 하나 있어요.
똥 맞아볼까요? 뭐야?
한번 때려요. 한 대. 어, 위트님이 때려야 되는데?
안 때려.
위트님 한 대 때려요. 그럼 위트님한테. 아, 쏴줘야 되는구나. 근데 잠깐만.
어, 야, 싸줘, 싸줘.
멀리, 멀리 와봐요. 제가 때리면 죽, 아, 어떡해!
아니 근데
힐 해줘야 되는데?
아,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laughs>
야!
너 힐받아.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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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화면에서 가스 싸, 가스 싸줘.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와, 너무 멀어. 오케이, 오케이.
어, 지금이야. 똥 맞을 차례다.
무슨 일이야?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어, 김치? 어, 못하겠어.
어,
야, 십 초다, 십 초, 십 초.
오, 야, 똥이 안 아파. 야, 물똥인데?
오. 왜 그러니?
어, 올라온다.
어, 이거 한번 맞아볼까? 어, 맞아볼게.
나 배달 삼.
선생님, 근데 맞을 수, 와, 맞고 있었네?
저 영웅 먼저, 영웅 먼저, 영웅.
<laughs> 간지럽누.
다행이다.
더 빠름, 빠름, 빠름.
아이, 아파.
오, 야, 졸라 아파, 졸라 아파, 졸라 아파.
어, 잠깐만, 잠깐만.
야, 야, 야.
간지럽누. 야, 근데 딜 차이가 너무 심하다. <laughs>
진짜로. 갑자기 막 속이 뻥 뚫리는.
어머나.
아씨, 잠깐만. 어, 위트님 왜 근데 피가 안 달아?
나니까. 얘네 좀 잡아. 오케이, 나이스. 자, 저에게 힐을 주시죠.
아프네.
어허, 좋아요, 좋아요.
와, 피가 안 달아.
아주 좋아요, 좋아요.
아, 저거 아닌 것 같아. 아닌 것 같아. 와, 잠깐만.
어, 우리 블랙 죽지마. 붙어있기? 좀, 안 돼! <laughs> 붙어있지 말걸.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와, 됐다.
나이스.
와.
홀리 쉣.
어, 잠깐만.
아니,
와, 이 패 잠깐만.
아래 왜?
아니 이거 근데 사슬 때문에 사슬 때문이라 이게 뭐
뭐야, 저게?
승민이 빨리 살아나!
저 배고프라.
아, 어떡해. 어, 어떡해. 잠깐만. 위로 가야 되는데?
어 이거 살
버텨! 야, 저 빠름.
와, 잠깐만.
못 봤어, 못 봤어, 못 봤어, 못 봤어. 도됐어.
어, 아이고.
에이.
네, 이렇게 오늘은 정말 편하게 뎀감을 이용해서 게임을 쉽게 만들었습니다. 근데 이거는 팀원이 버프를 안 주는 순간 뎀감이 쫙 빠지기 때문에 팀원들도 상당히 중요한 것 같네요. 무적이 되면 가만히 서서 때릴 수도 있으니 정말 좋았습니다. 여러분들도 심심하면 한번 해보시죠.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
초코에몽 맛없어. 먹지 마, 그런 거. 그런 거.
아, 뭐하는데?
아, 와, 저 뭐야?
아, 나 진짜 개빡치네.
뭐 하는 거야, 진짜? 와.
<laughs>
와, 잠깐만, 잠깐만.
아, 뭐야?
아, 몰라.
에이?
와.
야, 이게 진짜.
이거 살리지 마. 진짜. 저거 진짜 벌 받아야 돼.
버려! 살리지 마!
제발. 응, 안 떴어?
평소에 착하게 살라니까.
아, 진짜 그 멍청이 돼지 같은 놈아 조용히 안 해? 새끼야.
그게 뭔 소리니?
와. 몇 대를 쳐맞는 거야, 한 대 때리고. 와, 개 무서워. 와.
나 살리는 사람 팀 킬 안함. 나 살리는 사람 팀 킬 안함.
이걸 살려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했다.
민설님은 무조건 죽인다. 안 되겠다. 민설님만큼은 무조건 죽여야겠어.
개 무섭다. 와, 잠깐만. 와, 잠깐만.
응? 뭔 일이야?
이거 물귀신 아님, 진짜로?
그러게 착하게 살았어야죠, 민설님. 안 되겠다. 영상 제목 원숭이 네 명과 함께하는 디비전 쓰리.
그게 뭔 소리니?
아니 아니.
왜 네 명이야? 와, 진짜 장난치세요, 야.
와. 원숭이 다섯 명이야, 이건.
야.
<clears throat>